인터넷보다도 더 저렴한 다이어트 식품 오프라인 마켓 달라에서 사온 다이어트 과자랑 식품 쇼핑리스트 보여드릴게요. 운동은 먹는 것까지가 운동이다. 굶는 건 노동일 뿐이라는 김근육 씨의 명언이 있잖아요. 그래서 방문했습니다. 다이어터들의 마트. 다산 신도시에 새로 생긴 다이어트 음식, 간식, 보조제 전문 매장인데요. 인터넷 최저가보다도 저렴하다면 믿어지시나요? 일단 내부 먼저 빠르게 스캔 시작해볼까요? 장바구니 들고 본격 쇼핑 시작합니다. 문 앞에는 요즘 핫한 제품들이 진열되어 있는데 단백질 파우더부터 소화 효소까지, 그리고 요즘 제일 핫한 다이어트 식품이죠. 땅콩버터가 1+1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 스무스 크런치 2종이 준비되어 있고 교차 구매도 가능합니다. 다이어트 하면 영양 불균형이 오기 쉬운데 이럴 때 영양제도 꼭 먹어줘야죠. 영양제 가격에 정말 깜짝 놀랐는데 인터넷보다도 훨씬 저렴한 건 물론 2+1 행사도 진행하고 있더라고요. 증정 행사도 가득가득한 다이어트샵 달라. 다이어트 하면 멈춰버리는 장운동에 도움이 되는 식이섬유도 다양한 브랜드 제품을 구경할 수 있습니다. 살 빼느라 푸석해진 피부, 늘어난 피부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콜라겐도 이렇게나 많아요?
그러니까.
제일 관심 갖고 볼 단백질 코너인데 먹어보고 싶은 제품들이 엄청 많더라고요.
쉐이크 바디? 이거 단백질 많은
개별 포장된 파우치형부터 두고 타먹을 수 있는 큰 통으로 된 프로틴 파우더까지. 그리고 참치랑 햄 같은 일반 식품들도 있습니다. 식물성 참치랑 식물성 미트볼이라고요?
이게 어떻게 그거지?
스팸도 무려 닭가슴살 스팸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저당죽에 비건 카레까지 있더라고요.
배변 활동.
이제 또 옆쪽으로 이동을 해봅니다. 그리고 여기 시식 코너. 다이어트 소스 비싸게 주고 샀는데 맛없으면 큰일 나잖아요. 저당 잼부터 제로 드레싱, 저당 마요 등등 다양한 소스를 맛볼 수 있습니다. 이런 다이어트샵 보신 적 있나요? 그래놀라랑 견과류도 전부 행사 중이고 옆 칸으로 가보면 제로 과자들이 어마어마하게 많은데 바삭하게 집어먹기 좋은 프로틴 칩부터 저당 초콜릿까지 종류가 엄청납니다. 이렇게나 많이 있다니깐요. 오븐에 구운 과자부터 떡뻥 같은 과자까지 가득가득. 과자를 너무 좋아해서 다이어트 중에도 참을 수 없는 저는 2+1 행사하는 제로쿠키를 담았습니다. 또 다른 쪽 코너를 보면 저당 아이스티, 콤부차, 바질리카노 등등 알룰로스에 아보카도 오일 등 다양한 소스가 가득가득 있습니다.
저건
샐러드, 샌드위치부터 냉동식품까지 한가득. 닭가슴살, 만두, 아이스크림까지 종류가 진짜 많아요.
그리고 여기 주목해주세요. 여기 있는 게 전부 9,900원인데 안에 들은 건 좋게 2만원어치. 칼슘도 하나 사고 라면까지 구매하고. 다이어트 식품 구매 끝! 집에 와서 풀어보는 다이어트 제품들인데요. 인터넷 최저가는 13,400원, 달라에선 12,900원. 이렇게 저렴한데 아직도 달라 안 가보세요?